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투자 흐름을 읽는 간추린 뉴스 시작합니다. 거리두기 해제 비제조업 체감경기 11년 만에 최고. 수출 호조의 제조업 개선 모든 산업 체감경기 반등, 업황 전망지수도 3포인트 상승. 노스볼트 이어 CATL도 한국 장비 러브콜 확대. 국내 배터리 생산 노하우 이식 전략 비아DCALB 등도 자국 장비 대신 다른 대안 모색. 태양광 발전 도심 속 건물과 하나로. 길이 폭제어형 싱글드 구조 비아PV 제조기술 개발 도심 경관과 조화 및 눈부심도 방지. 삼성전기 LG이노텍 갤럭시 아이폰으로 날았다. 부품 투톱 나란히 최대 실적 MLCC 패키지기판 등 판매 호조 아이폰 부품 매출 증가. 삼성 LG OLED 초긴장 중국 BOE 아이폰의 패널 공급한다. 애플과 6.1인치 OLED 패널 약 5천만 장 계약 공급망 문제로 생산 차질 가능성도. 이상으로 간추린 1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